아, 이렇게. 우와.
로컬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니야, 딸게. 아침에 일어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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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침에 일어나, 아, 목이 안 돌아오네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났어요. Good morning. <laughs> 여기 카라반이 있네요. 아침 view는 이렇습니다. 여름 바다도 보이고. 아침부터 산책 갔다 온 사람들도 있다. 아침의 풍경. 시동? 시동 어디냐? <laughs> 정아 상추 그대로 나온다. 이제 카메라에 그대로 <laughs> 나와. 오, 이렇게 생겼구나. 토스트, 음, 시리얼, 아, 식혜.
아, 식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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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혜.
아, 숭늉이에요?
네. 숭늉 먹어야지.
음,
아, 멋있는데.
음,
어. 흑돼지가 여기.
어, 계란찜.
어제 잠 들 쯤에 다들 지쳐서 <laughs> 지쳐서 잠든 것도 있어.
마지막까지 굉장히 불태웠어.
음.
어제. 왜 그렇게 계속 얘기를 할 수가 있지? 새벽 네 시까지.
진진자 언니가 오늘 또 나올 거야, 저녁에. 진진자, 라진진자.
어머, 여러분 저것 봐요. 저 어떻게 지설아 카메라에 나오고 있어. <laughs> 에이, 음, 날씨 진짜 좋아.
Oh my god.
여러분 지금 밖에 날씨 안 보이시죠? 날씨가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으. 아침에 안개 껴서 그런가 날씨가 엄청 그래졌어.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지금 우리가 가는 곳은
소인국 테마파크
소인 테마파크를 가고 있습니다. 수학여행 코스로 밟고 있어요.
동네 귤나무들이.
아, 이거 촌 마을이죠, 촌.
<laughs>
에, 에, 에.
아,
이 담벼락도 옛날 그제 그 옛날 돌담이고요.
그니까요.
어머, 예뻐라.
그리고 자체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시멘트로 바른 것보다 그 제- 제주도엔 세 개가 없다면서요.
맞아.
대문, 도둑, 거지.
아, 맞다, 맞다. 도둑 되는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저렇게 귤나무가 지천인데.
그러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예, 좋은 구경만 했죠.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빠가 이렇게 하는 줄 알았어?
티켓 끊고 몇 시간 있어야 되는 거야?
한 시간, 한 시간 이후부터.
한 시간 후에? 아, 짠.
아,
아, 요렇게 약간 그냥 주차.
여기는 아메리카입니다.
예. 하는 데야? 손님이 아무도 없는데?
어, 짜장면 하나랑 김치찌개 하나요.
음, 안에 사람이 좀 있네요. 음. 이쪽?
아, 여기 여기. 아주, 근데 나 여기 제주도 와서 아저씨들 왜 이렇게 다 친절하지? 택시 기사님.
그러니까 여기 택시 아저씨들이 진짜 너무 친절하다.
음. 어. 아, 우리가 밥을 요거 나눠 먹어야 되니까 앞접시가 필요하겠구나. 중력식당에.
아, 음악 나온다.
이거 혹시 저 제주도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노래 아니야? <laughs> 클래식 같은 거 약간.
<laughs> 맞아, 약간 이런 거 좋아하더라.
이거 다 제주도에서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다 가면은? 스피커를 제주도에서 하는 거지, 이렇게.
<laughs>
<laughs> 원격으로?
안 찍었어. 카메라 돌렸을 때 돌았어. <laughs> 하필, 하필. 다시 한 번. <laughs> 음. 어, 여기 커피숍도 있네. 선물 사는 데도 있고 커피숍도 있고. 아.
요거 이거 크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이렇게 볼 수 있구나.
음, 어, 이러고 있어, 딱.
아니, 저도요.
자, 너도 해줄게. 이쪽이요?
네. 아, 아, 아파요.
<laughs>
더 힘이 실린 것 같은데?
어, 엄청 아팠어.
싸운다, 이제. 일부러 싸움 거는 거야, 지금 나.
술 먹고 근데 약한 술 먹고 아프더라.
어, 다정해 보이는구먼.
지금뿐이에요. 언니 잘 담아주세요.
오, 도라르방이야.
라임인가?
어, 이건 라임이다.
어, 라임이다.
그지?
좀 따가지고 가자.
라임 같지?
어.
어머, 저 비싼데, 라임.
얘는 얘도.
이거 그냥 달아놓은 거 아니야, 거짓 느낌이야.
음.
찔러놨네. 찔러놨잖아, 위에.
아, 그러네. 어쩐지 색깔이 너무 다르고 크기도 달라.
왜 걸어놨어, 지금 다.
와우.
일부러 이제 이거 하려고 걸어놨겠지, 다.
에이. 어, 기린이다, 기린. 기린도 있네. 오, 여기 꼭 앉아야 할 것 같은데?
아, 무릎에 앉으라고 돼 있어? 아, 넓은 가슴팍에.
<laughs> 아, 가슴팍에 그냥.
근데 머리가 내 스타일이 아니야.
아, 헤어스타일이.
기다려봐.
어, 어디로 가야 돼?
어, 그치? 나는 됐어. 봐봐. 맞지? <laughs> 법원이 있어? 오! 부처님이 있어! <laughs> 미니 된대요. 지금 손이 이만한데 너무 귀여워. 저 다리는 막혀 있는 건데 이렇게 돼 있고.
왜 소리 그렇게 돌리지? 아, 이거 바꿔야 되겠다. 좀 이따가 설정을.
끝나요, 언니?
네.
오, 예뻐. 여기랑 이거랑 같이 나오니까.
다 예뻐. 여기랑 다 초록 들어가니까 다 예쁠 거야.
음, 어, 이쁘다. 오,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이쁜 척 해야 돼. 더 귀여운 척 해야 돼. 아, 더 귀여운 척, 더, 더, 더. 더, 더, 더.
다리를 쭉 펴봐봐. 각을 내가 잘 잡아줄래. 딱이야. 아, 이 정도면 잘 나오지 않았냐? 봐봐. 가자.
가자, 언니 가자.
음, 오페라 하우스도 있다.
아주 그냥.
시드니.
어, 냄새 너무 좋다, 여기 근데 진짜.
향기 나는 애들이 심어져 있어서 그런가 봐.
어. 음. 왜 난 비료 냄새 나? <laughs> 카이저 빌, 벨, 헤, 빌. 아, 저거 문명할 때 많이 봤는데, 게임.
그니까.
<laughs> 앙파인 별궁이래. 중국.
근데 이거 좀 너무하지 않냐? 삼장만 편하잖아.
진짜 크다. 소인국 테마파크인데 엄청 커. 오.
어. Stop. Stop. Stop.
<laughs>
아니야, 우리. 너 섹시춤 아니야? 스타일이 아니야, 방금.
근데 쉽지 않을 거야. 좀 서울이 뭔가 좀 추웠는데 여긴 너무 덥네. 니트 하나 입었는데요. 더워 더워. 너무 더워요. 어? 이거 원피스인데? 이거 원피스 자세인데 이거?
어? 아니야, 졸업한 자세잖아.
아니 원피스에서 이렇게 하는 게 있어.
원피스 하시잖아.
우리 동료다 뭐 이런 거 있어.
엑스표 그려가지고.
이거 팔찌가 동료 그거네. 모스크바 대학교래. 광화문.
우리 지금 세계 투어하고 있는 거야.
어.
여긴 러시아입니다.
<laughs> 아니야, 무슨 소리야. 광화문이구만.
아, 그래?
<laughs> 한국은행이네요. 한국은행. 히레!
그래.
히레! <laughs> 치마, 치마 그걸 해줘야지, 치마. <laughs> 이왕 하는 거 아저씨랑 포즈 같은 걸로 해주세요. 오, 딱이야, 딱이야. <laughs> 이건 몰라. 뭔지. 이건 알지, 닌자거북이.
진짜 거기.
진짜 오랜만인데? 어, 이거 손 넣으면 그거 아니야? 티파니야 춤을.
누가, 누가.
아, 남자가 넣고 여자가 놀라는 거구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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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라는 거. 허허허허. 제이슨.
<laughs>
아니에요. 농담이에요.
유, 햇반.
<laughs>
으아, 손이 없어졌어! 뭐 이런 거지. <laughs> 못난 인형.
어, 못난이야. 지연아, 다 저거 너야.
나 이거.
머리 스타일은 정한데. <laughs>
아, 너무 웃기다. 아, 너무 천진난만했어. <laughs> 아니, 좀 더 이쪽으로 꺾어야 돼, 몸을. 상체를, 상체를 이렇게 꺾, 이렇게. 어, 그렇지. 어, 이렇게. 어. 아, 그것이야. 됐어. <laughs> 됐어. <laughs>
안 먹어? 왜 안 먹어, 새우깡?
<laughs>
아우, 깨발랄인데.
나 너무 건강하게 걸었는데 나.
그렇지, 치명적이게.
어르신! 너무 팬이에요, 어르신! 어르신! 어, 어, 어머! 저 사람 뭐야? <laughs> 오, 만리장성. 이게 실제로 얼마나 넓을까? 엄청 길 것 같아. 어, 알라딘이야. 자스민도 있어.
해줘. 영화 본 사람.
저요.
해줘.
아, 뭘, 노래 불러달라고? 음은 알아. 따라라라라라라. 가사는 몰라. 가사를 몰라 내가. Oh, you are. 그 다음에
Oh, you wonderful.
오.
나나나
딴딴딴.
나나나.
장난 아니고 뭐.
누가 나 영상 좀 찍어줄 사람 없나?
그 내가 여기까지 잘라서 했기 때문에 상체만 날 수 있어. 상체만 날아다닐 수 있어. 아, 저 그네.
근데 너무 더워.
아, 저건 안 돼.
안돼 안돼 가서 못 찍어.
차라리 저기. <laughs> 저기, 저긴 시원할 거야.
아, 이쪽 그네는 괜찮아.
여기 그네.
어.
그네예요, 여러분. 이건 그네입니다. 그네예요. 그만, 그만, 그만. 오. 어, 여기도 있어, 예수님. 가정 여기 있어. 어, 여긴 티비네. 이거 챙겨가. <laughs> 이거 찍어주는 것 좀 아니고 어? 나는 에펠탑 앞에서 살고 있는 브이로거야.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집 앞에 오신 거 환영해요. 바로 여기가 에펠탑입니다, 여러분. <laughs> 여기 뚝뚝 사람들지. 아, 이 바람, 미세먼지 바람 같지만 아니야, 에펠탑 앞이니까. <laughs> 근데 진짜 넓, 높다. 이것도 소인국 그건데도 꽤 넓게 만들었어요. 어. 근데 제주도는 진짜 바람 많이 부네요. 으앙 한번 해준다. <laughs> 아, 돼지 사형제인가? 귀엽다.
나도.
죽어라. 복을 주거라.
나도 눈 뜨고 있는 친구들, 아이 나도.
복을 주거라, 복을 주거라, 복을 주거라.
<laughs> 어, 스머프 마을이야. 귀여워.
아, 어, 귀여워.
어, 너무 귀엽다. 깨알 같다 이거 진짜. 봐봐, 여기 창문에도 있어 애기들이.
아,
이쪽에도 있고. 음, 아, 여기 사슴 봐. 이런, 이런 색감 너무 좋다. 이렇게 그린 계열로 쫙 있는데 흰색으로 딱 포인트가 있는 게 너무 귀엽다.
맞아.
여기 봐. 여기 보라색 꽃이랑 같이 있는 것도 너무 아기자기해. 너무 귀여워. 라임은? 어, 아니야. 이거 세, 진짜야.
그래, 진짜라니까.
진짜 라임이에요.
귤 아닐까? 아니, 덜 익은 귤?
아, 그럴 수도. 가자. 아, 이렇게 됐구나. 무슨 에버랜드처럼. 어, 진짜? 그런 게 있어? 헉, <gasps> 너무 예쁘다.
그치, 쓰리디 엽서래.
오, 너무 예뻐요.
너무 신기해.
쓰리디예요.
얘는 뭐야?
아, 이거 스케치 이렇게 긁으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아, 우와.
어, 예쁘다. 네.
그냥 이런 엽서도 있어.
이런 엽서들 너무 귀엽다.
가장 유명한 거지.
음. 저기 혼자 앉아있어.
솜사탕 드시면 안 되시고 사진 찍으실 때 플래시 꺼주셔야 되세요.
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 보는데 얼마나 걸려요?
삼십 분 걸리고 사진 많이 찍으시면.
아, 이거
원더랜드의 숲이래.
원드레스 그거야.
<laughs> 어.
근데 동영상 촬영해야 되겠다.
음, 지금 동영상 촬영하고 있어.
여기는 동영상 촬영하는 거다.
어, 빙백이 앉지 말라는 게 이렇게 돼 있구나.
들어가나 봐. 아까 여기 소용돌이 나오고.
아, 여기에. 오, 바뀌네, 이렇게. 음.
들어온 거야, 이제?
어, 들어온 거야. 어, 소용돌이구나. 저기가 지금 소용돌이에 빨려가고 있어요. 여기는 지금 rabbit hole. 음. 귀여워.
왜? 무슨 일이야?
들어봐. 와, 뭐야? 음.
와, 여기 좀 다르다, 느낌이.
어. 칸별로 다른가 봐. 와, 저 거대한 앨리스 봐. 누구의 것도 아닌 모두의 소녀 앨리스. 어. 어머, 예뻐. 아, 움직이네?
응.
그래? 나왔어? 무서워. 나도 들어가 볼래. 나 무서워. 이거 그거 같아. 어스.
어! 왜 장미를 빨갛게 칠하고 있는 거예요?
저 아이의 목을 당장 쳐라. 진정해요. 겨우 어린애잖소.
이거 이거 꽃이야? 야, 진짜 털이야.
어, 소름 돋아. 미친 모자 장수, 겨울정, 카드 병사들, 하트왕, 하트 여왕. 어머, 얘네들이 그럼 커플이야? 지설아, 얘는 한국적으로 그린 앨리스야.
오, 우와.
독특하지? 우리 한국 전통화 같이 그런 느낌이야. 체스판 극장, 하얀 병사 앨리스가 열한 수로 승리할 때까지. 헉, 이게 뭐야? 헐. 아, 그러네. 움직이는 거네. 음. 나 이런 거 좀 무서워. 근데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제가 누군지 알았거든요. 누구야? 참 거만하구나. 누구야? 음. 어떤 사람이 그러는데 다들 자기 일이나 신경 써야 세상이 빨리 돌아간대요. 내 말은요, 나이가 들어가는 건 누구나 어쩔 수 없다는 뜻이에요. 나이 먹는 것에 대해 충고해달라고 하지 않았어요. 네가 내 충고를 듣기 원한다면 난 이렇게 말할 거야. 일곱 살에서 멈춰라. 하지만 이제 너무 늦어버렸어. <laughs>
Take a trip. 미친 차 파티? <laughs> 이거잖아. 그 조니뎁. 그치?
아, 그러네.
윙크 윙크 막
<laughs> 진짜 차 하는 그런 데 같다.
음.
어, 다리가 거꾸로 있어. 저기 봐, 저긴 돌아가. 그리고 느낌 되게 이상해. 한 판인데. 올라가? 계단이야? 이 층에서. <laughs> 얜 자고 있어.
귀엽다.
혼자.
유아.
<laughs> 유아.
별이는 임신한 건데. <laughs> 정아.
이거 누구, 너, 이게 나야?
나.
이거 너고? <laughs> 이건 왜 너야, 근데? 아, 눈썹이 진하구만. 오늘 눈썹을 좀 진하게 그렸어.
아, 그렇나요? 어, 여기는 완전히 핑크핑크해.
오, 이런 건 내 스타일이야. 어서와, 원더랜드로. The Garden of Life Flowers. 말하는 꽃들의 정원이래. 다른 정원은 대개 꽃밭이 너무 푹신해. 그래서 꽃들이 늘 잠만 자게 되지.
꽃이 말을 할 수 있다면 어떤 말을 할까?
보지마, 짜증나니까. 이러고 이러고. <laughs> <laughs> 얼굴 보니 센스 있어 보여. 그런데 색깔이 좋아 오래 갈 거야. 하하하하. 하지만 똑똑할 것 같진 않아. 아, 우리를 보면서 얘기하는 거야, 꽃들이? 아, 신기하다. 네가 언제 말을 걸어올지 아주 궁금했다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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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위에. 내 위에 스피커.
아, 아, 여기서 목소리가 들리는 거. 그래서 아, 이거 돌리면 애니메이션이잖아. 여기서 보면 이렇게 보인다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지. 돌려?
응, 어, 돌려봐.
보여?
어, 보여, 보여, 보여. 여왕 크로케 경기장. 짠, 응? 이게 뭐야?
이게 Happy Unbirthday래. 내 생일을 뺀 나머지 일은 다 unbirthday다.
어, 어, 아, 어, 어, 아, 진짜?
그래가지고 이렇게 뽑아줘. 내 생일을 입력하면.
아, 이렇게.
아무래도 카페에 들러 페르노 한 잔을 마셔야 될까 보다. 딱 한 잔, 딱 한 잔만. 행운을 위해. 그래, 기적이 발생할지도 몰라. 술을 마시며 기적을 위하여. 어, 이거 자전거 돌려야 돌아가나?
어, 돌려봐.
나 떠난다.
어.
<laughs> 나 떠나. 미지의 공간으로.
그냥도 돌아가는데.
아, 이거 페달이 돌아가.
<laughs> 아, 해봐. 오, 뭐지? 정확히 뭐지? 아, 토끼가, 시계 토끼가 달려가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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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우와. 지설아, 여기 들어가 보자.
오, 여기가 앨리스의 방이래.
오, 우와. 너무 예뻐.
우와.
우와, 앨리스 방이래요.
우와.
우와, 너무 예쁘다. 눈으로, 눈으로만 봐주세요래. 어, 아, 물속이래.
우와, 물속이야? 와. Drink me, drink me.
우와. 물금이. 앨리스의 뮤비룸이래. 뮤직비디오로 표현했대. 아, 여기 앉아서 이렇게 볼 수 있구나.
제 언니? 편해 보이세요?
아, 어, 편해.
다리 아프다. 아까 미로 공원에 너무 힘들었는데.
음. 오, 이렇게 씬 원, 씬 투 뭐 이렇게 있네.
오, 여기 요 먼저 술, 설명이 나와 있고.
음. 음.
아니, 진짜 앞뒤로
붉은 여왕은 아무런 반항도 하지 않았다. 다만 얼굴이 점점 작아지고 눈은 점점 파래질 뿐이었다. 동그래지더니 마침내 아기 고양이가 되었다.
여왕이
어. 여긴 뭐야? 이 조명방은 뭐야?
깨기 싫다 약간 이런 의미 아닐까?
어? 아, 깨기 싫다고.
깨기 싫다?
어, 꿈속을.
응.
저는 잘 모르겠어요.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제가 누군지 알았거든요. 하지만 그때부터 지금까지 아무래도 여러 번 바뀐 것 같아요.
현실에 대항해서 이렇게 뭐 싸우는 것에서 제일 유일한 무기는 상상하는 것이다.
음.
어, 이런 그림 그릴 수 있는 것도 있나 봐. 어, 오, 재밌겠다. 해보자.
한 장씩만.
음, 그냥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있네요.
다 다른가? 내가. 너무 귀엽다.
귀여워. 음,
까만색도 있어.
커. 음, 앨리스 배지. 어머, 이런 것도 귀엽다. 음. 근데 앨리스 상품만 이렇게 돼 있는 건 처음 봐서 신기하긴 하다.
음.
그치? <laughs> 이거 그거 같지 않아? 그 주먹왕 랄프 같지 않아, 저거?
아. 이게 마그넷이구나.
음. 아, 마그넷 좋아. 음. 어머, 이런 것 봐. 이거 귀엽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는구나. 음. 살만한 거 있어? 나는 하면 요 스케치 엽서 정도? 이것 봐.
음.
이거 여기는 이제 다 파 있는 게 있네. 어떻게 보이는지.
아, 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구나.
음. 근데 만약에 다 안 파면 이런 식으로 너가 원하는 대로 팔 수도 있어.
내가 꾸미는 거구나, 이런 데는.
음.
어, 여러분, 제가 중간에 영상이 날아가가지고 정말 슬픔을 금치 못할 상황이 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추천드리고 싶은 곳들이 있어서 이렇게 사진으로나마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소인국 테마파크에서 저희는 택시를 타고 가까운 거리에 있는 제주파더슨가든으로 향했습니다. 제주파더슨가든은 이렇게 인터넷으로도 예매가 가능하고 직접 가서 이용권을 바로 구입하는 것도 가능해요. 인터넷에서는 입장, 감귤 체험, 포장, 공연이나 승마도 할 수 있는 티켓을 예매할 수 있고 직접 가서 하면 칠천 원만 내고 체험과 시식을 즐길 수 있더라고요. 저희는 전화로 알아보고 직접 가서 예매를 했고요. 가자마자 설명부터 들었는데 귤을 딸 수 있는 도구를 이렇게 받으면 바로 밭으로 가서 귤을 따서 무제한으로 먹을 수도 있고요. 아, 직접 딴 귤을 가져가지는 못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포토존이나 핑크뮬리도 작게 구성되어 있어서 구경할 맛이 나더라고요. 생각보다 공원이 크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협재해수욕장 근처의 맛집 수우동으로 갔는데요. 이곳은 수요미식회뿐만 아니라 나 혼자 산다에서도 나온 적이 있는 바닷가 바로 앞에 큰 창이 매력적인 엄청 맛있는 가게예요. 전화 예약은 받지 않고 당일 대기 예약만 가능하니까 참고하세요. 자작 냉우동과 일식돈가스, 튀김이 정말 맛있더라고요. 밥을 다 먹고 나서 협재 바다도 잠깐 구경하고 그 앞에 제주 바다의 선물이라는 작은 선물 가게를 들른 다음에 애월 카페 거리에 어제 못 본 선물 가게들을 전부 둘러보려고 버스를 타고 이동했습니다.
음. 우와. 우와. 예쁘다. 동백팔찌. 이런 것도 있어요.
너무 이쁘다. 우와. 사천오백 원이면 괜찮아.
삼 종 세트.
아, 천 원.
어.
삼 종에 사천 원이면 괜찮다.
방향제 세트 사봐. 이건 꼭 그거 같다. 리훈이라고 이, 이런 이런 감성의 노트들만 만드는 사람이 있어.
피지 않는 오만 원.
아, 이런 마그넷도 엄청 많아. 마그넷 바. 귀엽다. 이런 팔찌도 있고. 음.
이거 오천 원. 이런 거 들어가 있어, 있어.
우와, 이거 이쁘다.
어, 이거 나 찍은 데다, 이호태 회든.
아. 음, 여기는 대박이네라고 정육식당 회센터인데요. 제가 흑돼지고기집에서 이모님한테 팁을 들은 게 여기서 회를 떠가지고 정말 싸고 엄청 맛있게 해주는 집이래요. 근데 대신에 거의 다 셀프로 먹어야 해서 좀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로컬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체험을 해보고 바로 알려드릴게요. 귀엽고 회를 먹겠다고 왔어. 배도 부른데.
<laughs> 맞아.
카트 필요 없나? 바구니 있어? 고등어? 고등어 회.
아니, 야, 우리 너무 많이 샀잖아.
아, 우리 배불러.
우럭이 삼만 원이라며, 아까. 아니, 참돔이 삼만 원이었잖아.
음.
됐어.
그램이야?
삼백십팔이란 얘기지, 큰 번.
우리 지금 고등어랑 광어?
그러다 보니까는 저런 전복 해삼 같은 스키다시를 이렇게
맞지?
만약에 안 주시면 와사비 사갖고 가자, 여기서.
퍼먹어라.
그래. 요게 엄청 유명하다 그래서 여기서밖에 못 먹는다 그래가지고 저희 요거 사가려고요. 세 개. 어, 컵라면도 <laughs> 아, 사려고?
이런 거 사야지. 아, 나 두 개 사려고, 겁나.
짠! 이건 고등어회고 이거는 참돔회예요.
그리고 저희 술
는 요새 신상.
야, 이렇게 해줘야지, 이렇게.
신상.
어.
신상.
<laughs> 이것도 이렇게 해줘.
꿀꺽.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근데 냄새는 진짜 좋네요. 이게 뭔가 어,
또 꿀이 숙취해소에 또 좋대.
꾸로양. 꾸로양,
같이
어, 그런 느낌이
꾸로양.
해놓으니까 계속 먹으란 뜻이야.
아니네요. 짠.
괜찮다. 음, 괜찮다, 괜찮다.
뒤에 씁쓸한 맛 살짝 있네, 진짜.
괜찮다, 괜찮다.
그래서 먹거든, 나. 맛있어? 존나 맛있어? 존나 맛있대요. 이 맛이대요. 음? 음. 참돔, 참돔. 너의 참돔.
야, 한번 해봐.
참돔. 참돔. 참돔.